자, 이번 시간은 어, 전에 한번 방송했었던 백호살, 괴강살에 이어서 센 살 중에 하나인 양인살에 대해서 네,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칼을 쥐고 있는 형상의 살이라는 거예요. 음, 자, 칼을 들고 있으면 어떻게 되나요? 어, 다른 사람을 치거나 또는 그 칼에 본인이 상처를 입을 수 있죠. 네. 어, 양인살이 해당되는 거는 천간 중에 양간, 음, 갑목에게는 묘목이 지지에서 묘목이 양인살로 들어오고요. 어, 병화에게는 오화가 양인살로 들어오고, 무토는 병화랑 같은 네, 화토동법을 써서 네, 오화가 들어옵니다. 양인살로. 그리고 경금에게는 유금이 양인살에 해당되고요. 임수에게는 자수가 양인살에 해당됩니다. 음, 이런 양인이 어디에 있을 때 가장 영향이 크게 발휘되냐면 월지에 있을 때예요. 그 다음이 일지고요. 그 다음이 시지고 연지에 있을 경우에 가장 영향력이 미비하죠. 양인은 그만큼 본인의 일간이 양이라는 거는 내실이 조금 약한 거예요. 확장성은 있지만 실질적인 거는 음의 기운이라고 그랬죠. 근데 본인이 양인데 음의 지지에서 음의 기운을 이렇게 됐을 때 음양이 합쳐지면서 본인의 기운이 음양이 하나로 뭉치면서 세지는 걸 의미하거든요. 근데 왜 월지에 있을 때 강하냐? 월지라는 거는 사회생활, 본인이 성격이 밖으로 드러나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일지가 개성을 의미하면 월지는 사회에서의 그 사람의 행동 패턴이나 나올 수 있는 어떤 행동력 같은 걸 의미하는데, 월지에 있다라는 건 그만큼 이 사람이 사회생활을 할 때 강력한 어떤 그게 나오는 건데, 이 양인을 잘못 쓰는 경우에는 타인을 네, 어, 좀, 음, 타인에게 칼을 휘두른다는 건 뭐겠어요. 어, 흉폭하게 사용되면, <clears throat> 글쎄요, 뭐 이런 말씀 드려도 양인이 너무 강하면 잘못하면 이제 그, 네, 타인의 그거를 훼손시킬 수 있는 이런 직업에 들어간다거나, 네, 아니면은, 어, 순간적으로 욱해서 어떤 폭력을 휘두를 수 있는 그런 성격이 형성되는데, 장점도 있어요. 센 살의 장점도 있어요. 제가 백호나 괴강 들어올 때도 본인의 어떤 성정이 강하기 때문에 자존심도 세고 그래서 웬만한 거엔 굴하지 않는 그런 걸 갖고 있다고 했고, 이런 양인도 마찬가지인데 이런 센살이 있을 경우에 귀문이랑 같이 있으면 이 귀문이 강해, 강할 경우에 본인의 어떤 정신적인 걸 흔들어 놓을 수 있는데, 이런 센살이 같이 동, 있으면은요 그런 거를 좀 억제할 수가 있어요. 더 센 걸, 네, 더 강한 기운이 네, 그걸 억제하는 거죠. 그리고 양인이 제대로 발휘되면 프로의 어, 별이라고 해서 되게 어떤 근성이 강하게 나오면서 자기 분야에서 프로로 될 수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편관이 자기 사주에 있으면 그 양인을 제어할 수 있어요. 편관은 뭐냐? 내가 한번 어떤 오늘 몇 시까지 끝낸다 이 일을 그러면은 곧죽어도 끝내게 끝내고 네, 자는 거예요. 정관만 있, 있으신 분들은 아우 이 정도 했으면 됐어 그냥 내일 하지 이렇게 되는데 편관 있는 사람은 내가 오늘 끝내고 네, 이거 내가 반드시 데드라인을 지킨다 한번 정해놓으면 어떻게든지 그걸 지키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편관과 양인이 같이 있으신 분들은 자기 분야에서 그래도 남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수준까지는 갈 수 있으신 분들이에요. 근데 만약에 편관이 없다 그러면은 이게 이제 좀 흉하게 나올 수 있는 네, 단점이 있는 거죠. 그리고 더군다나 이 양인이라는 게 극하는 게 양인이 지금 거의 겁재로 들어와요, 본인에게. 네, 근데 겁재라는 게 결국 재성, 본인의 어, 여자든 남자든 아버지 또는 남자에게는 처를 의미하기 때문에 너무 양인이 강하다. 그럼 아버지와의 관계 또는 처와의 관계가 좋지 않는 단점이 있는 살이긴 합니다. 네. 사실 뭐 살이 무섭지만 살을 하나도 안 갖고 태어난 사람은 없어요. 네, 그런 사람은 인간으로 살 수가 없겠죠. 인간이라는 게 어, 어쩔 수 없이 살면서 어, 본인도 어쩔 수 없는 그런 본인의 어, 천형 같은 예, 본인이 태어날 때부터 갖고 태어난 어떤 그런 게 어, 뭐 천형, 뭐, 뭐 교회 어, 기독교에서 얘기하는 뭐 원죄 비슷할 것 같아요. 네, 기독교에서 얘기하는 원죄. 어, 태어날 때부터 어, 내가 어떤 죄를 지어서가 아닌 태어날 때 내게 입력된 어, 그런 형벌과 같은 게 사실은 이런 자기 사주에 있는 네, 살인데요. 음, 센 살이 있는 사람들이 이 센 살을 잘만 그거 하면 이렇게 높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는 그만큼 본인의 성정이나 어떤 그게 강하다는 거예요. 근데 강한 기운이 어, 본인의 적절한 통제, 제어, 그리고 전문적인 어떤 그것과 연결이 되지 않으면 그거는 말 그대로 살이 되고요. 음, 아까 제가 프로의 별이라고 했잖아요. 어느 단계까지 올라가는 데는 반드시 인내와 그 다음에 본인의 어떤 끊임없는 어, 그 뭐랄까요? 본인을 단련시킨다고 해야 될까요? 네, 그게 필요해요. 그러니까 센살이 있으신 분들이 예, 이런 어떤 어느 정도 경지에 올라가는 데 있어서 본인을 대- 재련시킬 수 있는 편관이 있으면 진짜 올라가지만 그러지 않고 살만 있고 본인의 의지가 약하다 그러면은 이거는 어, 타인도 힘들게 하고 결국 그게 돌아 돌아 자기에게 올 수 있는 그런 살이기 때문에 위험하다는 거예요. 본인 사주를 놓고 백호, 괴강, 양인 어, 이런 게 있으신 분들은 아, 나에게 기본적인 어떤 나의 성적은 강한데 너무 강한 이거를 직업적으로 뭔가 전문적으로 풀지 않으면 결국 나를 힘들게 하는구나. 타인과 나를 힘들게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본인의 어, 어떤 그 본인의 어떤 발전을 위해서 어, 뭔가 발전적인 방향으로 그 살을 풀 수 있도록 공부를 열심히 하신다든가 본인이 뭔가 열심히 할 수 있는 뭔가를 하나 개발하시는 게 좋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